정부합동 특별수사본부가 최근 부동산 투기 신고센터를 열었습니다. 주요 신고 대상은 LH 직원 외에도 공무원 또는 공공기관 직원의 내부정보 부정 이용, 부동산 투기 등입니다. LH 직원들의 삼 기 신도시 부동산 투기 의혹으로 국민의 분노가 커지면서 대상과 범위가 확대되는 모습이죠. 이 투기라는 단어와 관련해 어디까지가 투기고 어디까지가 투자냐라는 해묵은 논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 집을 가지고 투자의 대상으로 삼지 말자는 게 정부의 방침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지난해 일월에 했던 발언 중 일부인데요. 집은 투기뿐만 아니라 투자의 대상이 되어서도 안 된다. 투기의 기준이 무엇인지 느낌이 오시나요? 지방자치단체들도 땅 투기 관련 시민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세종시 등 자체적인 공익제보 핫라인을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 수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경찰청이 부동산 투기 전담 수사팀을 구성했고, 대검찰청도 부동산 투기 수사협력단을 설치해 LH 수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국회 차원의 관련 입법도 논의되고 있죠. 엘에이치에서 시작된 부동산 투기 문제, 어디까지 해결될지 앞으로 지켜보시죠.